저기 맥도날드 <laughs> 맥플러리 먹어봤는데요. 예, 이제 가격이 2,500원이고 제가 지금 아저씨 제가 예, 개소리 하지 마세요.
너 100원에 먹었잖아요. 어떻게 100원에 먹었죠?
<laughs> 기적적으로 제가 그 리뷰 영상을 먹다가 찍게 돼가지고 지금 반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여기 <laughs> 지금 맥도날드 지금 받은 지 지금 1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녹았어요. 지금 날씨가 굉장히 지금 살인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빨리 드셔야 될 것 같아요. 예.
맥플러리 사행시 할까요?
맥.
너 하라고요. 맥.
자, 맥이 빠지네요. 맥이 플러스 러셀 크로우의 리암 니슨까지.
이중답.
아, <laughs> 너무 너무 야. <laughs>
나 구독자들한테 인사.
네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빨리 저기 구독 눌러주시고요. 이게 무슨 소리야? 구독자한테 인사하는데.
구독을 누르면 어떤 혜택 있죠?
맥플러리 저희가 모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에게 하나씩.